희망찬 용산구 소식을 1분 1초로 전해드립니다. 용산구 1분 1초 속으로 출발! 2022년 한 해 동안 용산구 일자리기금 사업이 추진됩니다. 코로나19 지원으로 대출금리까지 내렸다는 기쁜 소식. 용산구 청년기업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매년 6월과 12월에 부과되는 자동차세 한꺼번에 납부하면 9.15%를 공제해드립니다. 1월 31일까지 연세하고 공제 혜택까지 챙겨가세요. 가정용 음식물 감량기 보조금이 지원된다고요? 동주민센터에 신청하면 감량기를 구매한 세대당 구매금의 50%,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. 음수 처리 참 쉽죠? 용산구 1분 1초 뉴스는 이제 안녕! 새로운 뉴스로 찾아올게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